네, 오늘은 그 뉴스 영역에 서울경제 닥터빌드를 검색하면 쭉 연재 기사들이 실리고 있는데 그 내용 설명입니다. 시공사와의 계약은 건축의 활용정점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건축 도급계약서 작성에 관한 그러한 기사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급계약서 작성 시 주의할 점이 참 많은데 기본적인 내용이 그 기사에 실려 있죠. 자, 보시면 건축주는 건축을 시작하기 전에 시공사와 건축 도급계약을 진행합니다. 근데 도급계약은 공사하면서 건축주와 시공사 사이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약속이죠. 따라서 건축공사의 내용, 건축비, 지급 조건, 준공 예정일 등에 대한 세부 사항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도급계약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건축주 A가 보유한 토지에 건축을 하고자 건축사와 계약 후 설계계약이죠. 건축허가, 시공도면을 납품받고 평소 친분이 있는 시공사와 계약을 맺었다는 거죠. 친구를 믿고 대략적인 내용만 파악하고 시공사 B가 가져온 계약서에 서명한 거죠. 시공사 B가 가져온 계약서. 그 건설교통부의 홈페이지에 민간, 건설, 표준 도급계약서라고 입력하면 계약서 샘플이 나오는데 이게 표준 도급계약서입니다. 근데 사실 이 민간건설 표준 도급계약서는 건축주 갑의 편의 입장에서 작성된 거냐 할 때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시공사와 건축주 간의 공평한 법률관계를 규율하기 위한 취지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근데 시공자는 아주 경험이 많은, 저는 양아치라고 표현하고, 건축주는 아주 순진한 양입니다. 경험이 전무합니다. 건축에 대해서. 근데 무슨 공평한 도급계약서냐. 그래서 저는 이 표준 도급계약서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건축주 입장에서 다 문구로 고쳐야 돼. 다 읽어봐야 됩니다. 읽어봐서 건축주 입장에서 문구로 고쳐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대. 시공사가 가져온 계약서에 그냥 서명을 하는 게 보통이죠. 공사를 시작해서 한참 진행 중인데 친구인 시공사 B가 도면에 창호의 크기, 종류가 표시되어 있지 않다며 네가 요구한 LG 샤시를 달라면 추가 공사비가 필요하다 하고 요구하는 거죠. 또 건축주에는 일정 금액을 추가로 지급하고 준공 날짜를 맞추어서 공사를 또 부탁하는 거죠. 억지로 지불하는 거죠. 이후에도 수시로 견적서와 다른 시공이라며 추가 공사비 요구한다는 거죠.
한 달 후에 시공사 B는 시공을 하는 다른 건축 현장의 건축주로부터 공사대금을 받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되어 해당 현장 하도급 협력업체로부터 자금 지급 독촉을 받게 됩니다. 시공사 B는 건축주 A에게 받은 공사대금을 다른 건축 현장의 하도급 협력업체에 일단 지급을 하죠. 즉 건축주 A의 건축 현장에 쓰여 건축 자금이 다른 지역 현장의 건축대금으로 유용이 된 거죠. 이런 경우가 많죠. 돌려막기 하는 거. 이런 사실을 모르는 건축주 A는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현장에 유치권이 들어온 것을 알게 되죠. 하도급 업체의 유치권입니다. 바로 시공사 B에게 연락을 했으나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준공 날짜도 지키지 못한 채 현장이 멈춰버리게 됩니다. 흔한 일이죠. 소규모 건축공사에서 이 같은 사고는 흔하게 발생한 사례 중에 하나다. 공사대금의 유용, 추가 공사비의 요구, 흔하죠. 건축주는 이러한 문제를 겪지 않으려면 도급계약서를 꼼꼼히 따져봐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도급계약 시에는 건축공사의 내용, 건축공사 대금, 대금 지급일, 지급 방법, 공사 착수 시기, 완공 시기, 도급인에게 인도 시기, 위약금, 기타 손해배상에 관한 규정, 하자담보 책임 기간, 담보의 방법, 분쟁 해결 방법 등을 기재해야 합니다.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건축의 내용, <clears throat> 보통 허가 도면 가지고 허가에 필요한 최소한의 도면이죠. 허가 도면을 가지고 견적을 산출하는 경우가 일반입니다. 그러나 견적 산출이 불가능해요. 실시 도면, 그러니까 상세 도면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건축 자재 스펙, 시트라고 저희는 표현하는데 건축주의 요구사항이 있는 거 아니에요? 뭐 샤시는 뭐 LG 샤시 정품으로 하고, 에어컨은 내장형 에어컨으로 시공하고, 마루는 강마루로 시공하고, 뭐 싱크대는 뭐로 하고 도기는 뭐로 하고, 이런 요구사항 쭉 정리한 거, 이거 전부를 놓고 견적을 산출해서 요 내용을 도급계약서에 정해야 되겠죠. 근데 보통 일반 업자들이 수주할 때 어떻게 하느냐, 요것만 가지고 견적을 산출하죠. 이건 정확한 견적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뭐라고 합니까? 이거 도면에 없는 거다. 추가 공사비 주셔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상세도면이 있어야 돼요. 상세도면. 그리고 건축주의 요구사항 정리가 있어야 돼요. 이런 상태에서 물량을 뽑아야 되겠죠. 물량 산출 내역서. 이렇게 견적을 뽑아야 정확한 견적이 되는 거지. 보통 소규모 건설사들이 하는 것처럼 허가도면만 뽑아서 평당 420만 원 해서 수주하고 나중에 추가 공사비를 요구하다 보면 500 넘어가 버리죠. 결국에는 더 비싸게 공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공사 대금 정확히 기재하고 대금 지급일, 계약금 주고 잔금은 기성평가 후에 준다, 뭐 이런 식으로. 기성평가 후에 준다, 이런 식으로. 아니 3억 원어치 공사했구나. 그러면 2억 8천만 준다. 4억 원어치 공사했구나. 3억 7천만 준다. 총 공사비의 예컨대 95%를 월말에 지불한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공사 착수 시기는 예컨대 계약서 찍고 2주 후다 하는 열흘 후다. 그 다음에 공사 완공 인도 시기 언제 끝낼 거냐. 그 다음에 의무 위반 사항이 있을 때는 얼마를 물어줄 거냐. 하자 담보 책임 기간 이런 것들은 예컨대 단독주택을 지었는데 13개월 만에 누수 현상이 심각합니다. 하자담보 책임 물을 수 있을까요? 없다. 민법상 도급계약은 하자담보 책임 기간이 1년이거든요. 따라서 건설 공사에 있어서는 단독주택이라 하더라도 공종에 따라 1년에서 5년까지 최소한 기재를 해야 됩니다. 건설산업기본법을 준용한다. 이렇게 문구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분쟁의 해결 방법 이런 것들을 기재해야 한다. 또한 마감재나 마감의 품질 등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명시를 해야 된다고 했죠. 뭐 이런 식으로 철저하게 도급계약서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유치권 포기각서도 중요하지만 시공권 포기각서, 도급계약서 쓸 때 시공권 포기각서를 첨부해야 되는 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갑이라는 건축주가 있는데 뭐 13억 원의 공사 도급계약을 했대요. 그리고 3억 원을 지급했대요. 많이도 지불했대. 계약금으로. 근데 을이 공사하는 척 하다가 사라졌대요. 그래서 이 시공자 찾아서 4개월 동안 헤매다가 저를 찾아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막 울먹거리는 거야. 3억 원을 지불했는데 그 돈 들고 도망갔다.
자, 이런 경우에 견적을 산출해 보니까 13억 원 너무 세게 견적을 냈더라고요. 얘가 10억 원이면 충분한 공사인데 이 사람이 강남이다 보니까 송파다 보니까 13억 견적을 내고 3억 들고 계약금으로 받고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 이거 10억 원의 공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처음에 13억 원을 생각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잊어버리고, 이거 싸우려면 3년 걸리죠. 변호사한테 맡기고 잊어버리고 새로운 시공자와 10억 원의 공사를 하세요. 이렇게 권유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공사해 주세요 하는 거예요. 못해요. 왜 못하는 거예요? 왜? 시공권 포기각서를 받아야 돼요. 시공권 포기각서를 받아야 인감이 첨부된 시공권 포기각서를 받아야 구청에, 송파구청에 시공자 교체 신고를 할 수 있거든요. 인감이 첨부된 시공권 포기각서가 없다면 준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왜 인감 첨부를 요구하느냐? 억울하게 시공권 박탈당하는 그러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요 서류를 미리 확보해야 돼. 미리. 도급계약서에 첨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미리 확보해야 된다. 이 키를 가지고 있으면 을도 함부로 못해요. 그래서 도급계약서를 제대로 작성해야 된다. 허가도면 가지고 견적 산출하면 안 된다. 실시 상세도면하고 자재 스펙 시트 그리고 물량 산출서까지 확보한 상태에서 비교 견적을 받아야 된다. 그런 상태에서 도급계약서를 작성해야 될 때 이러이러한 주의할 점이 있다고 했고요. 그리고 첨부 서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시공권 포기각서, 유치권 포기각서보다 더더욱 중요한 게 시공권 포기각서라는 거. 여기까지가 오늘의 설명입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집 짓다 10년 늙지 말자. 건축 위험관리, 설계건축 비교견적 플랫폼 닥터빌드.